면도 후 남은 수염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명확한 면도를 하지 못해 스트레스가 쌓이는 분들이 많습니다. 면도기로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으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중요한 약속에도 불안하게 다가가게 되죠. 이런 상황을 겪어본 분들이라면 이 고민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는지 잘 아실 겁니다. 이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은 LOMESO 휴대용 전기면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IPX7 방수 기능이 있어 샤워 중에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식으로 무선 사용이 가능해 이동 중에도 편리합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장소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LED 디스플레이로 남은 배터리 용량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도 청소가 쉬워 위생적이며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사용자들이 만족스러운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. 특히 여행 시 필수 아이템이라는 평이 많으며 재구매율도 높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만족스러운 면도를 경험했다고 이야기합니다. 사용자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. 면도 때문에 매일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으로 변화된 모습을 경험해보세요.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